모텔을 운영한다고 하면 사람들은 우리들을 어둠의 세계에 속한 사람들로 취급했다. 확실히 모텔은 불륜, 성매매 등이 이루어지는 굴속이라는 인식이 강했다. 그래서 그런지 많은 손님들이 모텔의 온갖 시설을 함부로 다루고 모텔 직원들 역시 아랫사람처럼 대하곤 했다. 당장 가까운 예로 십만 원을 넘게 주며 가족이나 친구들과 묵는 펜션은 청소나 분리배출도 손님들이 다 해주고 퇴실 시간은 칼같이 열한 시다. 그 안에 청소하고 나오려면 부지런히 움직여야 하니 아침에 제대로 쉬지도 못한다. 반면 모텔은 모텔이라는 이유로 평일 사만 원이라는 아름다운 가격에 온갖 수난을 다 겪어야 한다. 우선 숙박시설로 제공되는 침구와 기본 용품들은 웬만한 호텔과 비견할 정도로 위생과 청결을 관리해야 한다. 호텔은 얼음물만 가져다줘도 팁을 받는 데 비해 모텔은 라이터나 와인 따개까지 직접 가져다 주는데 팁이랍시고 돌아오는 건 늘 야한 농담을 비롯한 성희롱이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 책이 처음 나왔을 때 읽고 그 어떤 <laughs> 철학, 심리, 자기개발 분야 책보다 진짜 너무 큰 감명을 받았어요. 아무래도 삶의 가장 그 치열한 현장, 날것 그대로의 이야기가 적혀 있어서였겠죠. 도서 아이 러브 모텔은 숙박업, 자영업 중에서도 난이도가 참 높은 모텔 사업을 하는 사장님의 에세이입니다. 손님에게 팁 대신 성희롱을 받고 당당한 관광업계 종사자라기보다는 어둠의 자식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장님의 이야기에서 인생의 깊은 쓴맛과 단맛을 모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모텔에서 만나본 기절초풍 진상들의 이야기, 그리고 여기에 대처하는 사장님의 의연한 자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영업, 숙박업을 하시는 분들께 작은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체크인 도와드릴게요. 예약하셨나요? 네, 대장으로 예약했습니다. 이곳이 전쟁터라는 것을 처음부터 알았다는 듯 예약자 닉네임이 대장이다. 대장은 여자친구에게 한겨울 보드라운 스웨터처럼 포근한 미소를 지으며 잠시 기다리라는 표정을 지었다. 명단을 확인해보니 대장님께서 예약한 객실은 게릴라 세일 상품이었다. 게릴라 상품은 일종의 떨이 상품이기에 이 구성으로 판매되는 방은 늦은 입실과 빠른 퇴실을 요하는 대신 큰 폭의 할인이 들어간다. 고객님께서 예약하신 객실은 입실이 여섯 시인데 예약 시간을 확인 안 하셨나요?
아직 다섯 시였다. 대장은 무작정 눈을 부릅떴다. 게릴라 세일로 예약하는 일부 사람들은 상품 구성을 확인하지 않은 채 가격만 보는 실수를 저지른다. 지금의 대장처럼. 하지만 나는 이곳의 베테랑이니 친절하게 예약 확인 문자를 가리키며 다시 한번 대장을 확인 사살했다. 그러자 대장은 아수라 백작처럼 선악의 극단을 오고 가는 묘기를 보여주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 예약 안 했죠. 지금 여섯 시까지 기다리라고요? 뒤를 돌아보며 자기야 미안해. 그리고 내게 다시 눈을 부릅뜨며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요. 짜증나네 진짜. 정말 진심으로 입실시켜주고 싶어도 특실 말고는 여분의 객실이 없었다. 무엇보다 그의 예의 없는 태도에 망신을 주고픈 마음이 들어 일부러 크게 이야기하려고 했다. 당신의 남자친구는 단돈 만 원을 아끼겠다고 저와 실랑이를 벌입니다. 다른 방은 대실 손님 때문에 즉시 입실이 불가해요. 손님께서 게릴라, 세일 방을 골라서 예약하셨잖아요. 만 원 추가해서 업그레이드 받으면 큰 다락방이나 특실에 즉시 입실 가능하십니다. 그러자 대장은 그 자리에서 핸드폰으로 예약 사이트를 들락거리며 한참을 고민하더니 프런트에 냅다 만 원 한 장을 집어 던졌다. 이미 온갖 짜증 섞인 잡소리를 다 들은 후였지만 웃으며 응대하는 나는 역시 베테랑이다. 칠백칠 호로 가시면 됩니다. 화장실을 포함한 금연실입니다. 설명이 채 끝나지 않았으나 뒤도 안 돌아보고 쌩하니 가버리는 대장. 어떤 사건은 쓰린 속을 부여잡고 넘어가기도 하고 또 어떤 사건은 끝까지 고객과 다투기도 합니다. 어디까진 참아야 하고 어디까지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지 그 선을 누가 알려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한번 우리 베테랑 사장님들의 진상 대응법을 조금 더 보시죠. 이제 막 새로운 한 해를 시작했던 그날도 귀염뽀짝이라는 말이 절로 떠오르는 두 커플이 방문했다. 신분증 검사를 하니 공사년생들이다. 문제는 다음 날이었다. 그들이 퇴실한 방을 가보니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역시나 가관이다. 그런데 어째서 티비 화면에 검었고 허연 국수 다발이 가만히 보니 위에서 내리찍은 듯한 파손 자국이 화면에 선명했다. 즉시 사진을 찍어두었다. 카드 영수증을 가지고 경찰에 신고할 요량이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제 파손의 주인공들이 체크하기 전에 문의 전화를 걸었던 사실이 떠올랐다. 보상 부분에 대해서 그들의 부모와 자연스레 통화가 이어졌다. 네, 모텔입니다. 티비 파손건 때문에 연락드렸습니다.
남편의 인사말에 한쪽 부모가 별일 아니라는 듯이 말했다. 모텔에서 그 정도 기본 아닌가요? 이런 손님 저런 손님 있는 거지. 서비스료에 포함된 거잖아요. 치고 올라오는 욕지기를 삼키고 간신히 이성을 붙잡은 만두가 대답했다. 저기요. 물론 실수로 파손할 순 있죠. 하지만 이번 건은 보내드린 사진처럼 고의로 티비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찍어내린 것이고 저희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퇴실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손괴죄로 경찰에 신고하려다 혹시나 하고 먼저 전화드린 거고요. 만두가 야무지게 따져먹자 그제야 꼬리를 내린다. 아, 겨, 경찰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럼 얼마 물어드리면 될까요? 자영업자는 변호사만큼이나 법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하나 봅니다. 하지만 모텔에서 하루 동안 이 사건 하나만 일어난 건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하루가 끝나지 않았다. 방금 막 손님이 퇴실한 칠백이 호를 환기하기 위해 위층으로 향했다. 방에 들어서자 매캐한 냄새가 난다. 원인을 찾아보니 비치해 놓았던 수건이 검게 타 있었다. 전원을 켜둔 채 매직기를 수건 위에 올려놓은 듯 했다. 하, 이렇게 또 그냥 넘어가야 하는 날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저 관심을 주지 않는 것이 최선의 대응이기도 하죠. 어느 날은 남자 손님이 일부러 옷을 입지 않은 채 실오라기 하나 <laughs> 걸치지 않고 여직원을 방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여기 티비가 안 되는데 좀 봐주소. 직원은 놀란 기색 하나 없이 리모컨을 이리저리 만지더니 자기 힘으로 힘들겠다며 다른 직원을 보내겠다 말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방문을 나선다. 애써 담담한 척 돌아선 여리디 여린나. 이런 경우에 가장 이상적인 대응 방법은 바로 절대 침착, 태연, 무심 삼 종 세트다. 관종에게는 먹이 금지가 최고라는 교훈은 현실에서도 통한다. 이 책이 개인적으로 좋았던 이유는요. 기절초풍할 만한 진상들이 등장하고요. 거기에 이제 사장님 부부가 각 사건별로 어떻게 어, 대응했는지 그 이야기들이 같이 나와서였어요. 물론 어떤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아, 이 상황에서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아, 이 사장님분들은 이렇게 행동하셨구나. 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배울 수 있었거든요. 사업을 하다 보면 많은 진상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사실 이들이 결국에는 다 나르시시스트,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들이 아니겠습니까? 나보다 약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때 바로 태도가 돌변하고 사람들이죠. 이럴 때 속상해서 막 우울의 늪에 빠지고 뭐 절망하기보다 책으로, 이야기로, 또 웃음으로 승화시키고 툭툭 털고 다시 또 장사를 하는 사장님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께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